사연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돈이란 참 어려운 관계잖아요. 솔직히 살면서 별로 만날 일도 없고요. 하지만 저는 사돈 때문에 인생이 망가질 뻔했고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입니다. 별로 만날 일도 없는데 왜 사돈 때문에 고생을 했는지 지금부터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저는 못 배우고 무식한 육십 대 초반의 여자입니다. 제 스스로 배운 게 없어서 늘 컴플렉스였어요. 그렇다고 제가 어릴 적에 놀거나 딴짓을 했던 학생은 아니었어요. 공부를 해도 전혀 머릿속에 저장이 안 되는 그런 학생일 뿐이었죠. 오죽했으면 선생님들도 저만 보면 너는 공부하는 걸로 보면 전교 일 등인데 왜 이렇게 성적이 안 나오냐? 이 정도로 안타까워 하셨으니까요. 그게 평생 컴플렉스였어요. 그래서 결혼도 공부 잘하는 연구원 남편을 만났습니다. 지금은 왼수 같지만 그래도 결혼하려고 제가 엄청 공을 들인 남편이에요. 그렇게 결혼해서 딸을 낳고 딸이 커갈수록 저는 지식에 대한 욕망이 컸습니다. 우리 아이만은 공부를 엄청 잘하길 원했죠. 근데 하필이면 제 머리를 닮았는지 딸도 공부는 시원치 않더군요. 어쩌겠습니까? 얼굴은 성형시켜주면 되고 살은 빼면 되지만 지식과 지혜는 현대의학으로 어쩔 수 없었으니까요. 근데 딸내미가 저를 닮아서 똑똑한 남자를 꼬시는 기술이 있는지 의사 남자친구를 사귀더군요. 그리고 인사를 시켜주는데 정말 괜찮은 사윗감이었습니다. 바로 허락했고 상견례를 하게 됐죠. 사위 쪽에선 사부인과 사부인의 남동생이 나왔는데 사부인의 낯이 어딘가 많이 본 얼굴인 겁니다. 그래서 이래저래 물어보니까 세상에나 제 여고 동창생이었습니다. 세상 참 좁다더니만 이렇게 만날 줄은 꿈에도 몰랐죠. 사실 여고 시절엔 그렇게 친한 사이도 아니고 같은 반인 적도 없어서 얼굴만 알았지 친구라고 하기엔 거리가 좀 있는 사이였거든요. 근데 이렇게 사돈을 맺고 저희가 의사 사위를 얻는 판국이니 알게 모르게 상견례 자리에선 제가 깍듯하게 대했습니다. 옆에서 남편은 사부인이 동창이라고 하니 마음이 더 놓입니다. <laughs> 하며 거들더군요.
친구는 아, 그동안 친하게 못 지냈는데 이제부터 친하게 지내자 이러면서 분위기를 편하게 만들어주더라고요. 그래서 사돈지간이 아닌 무슨 동창회처럼 이런저런 수다를 떨며 상견례가 화목하게 마무리됐죠. 어차피 결혼만 시키면 그다지 볼 일도 없으니까 저야 예의 차리려고 친한 척 한 거고 사부인도 마찬가지란 생각이 들었어요. 그 이후 결혼 문제로 사부인을 개인적으로 딱 한 번 만난 적이 있었습니다. 어차피 사석이니까 만나자마자 이름을 부르며 친근하게 대했죠. 그랬더니 사부인, 아무리 우리가 친구라지만 엄연히 사돈지간인데 서로 간에 예의는 갖추시죠. 저번엔 예의 있게 행동하시더니 사석에서 이러시는 건 곤란해요. 이러는 겁니다. 정말 밥맛이 확 떨어지는 겁니다. 한마디 할까 하다가 괜히 딸 시집 보내놓고 구박이라도 받을까봐 아, 예, 그러시죠, 사부인 하면서 저도 선을 확 그었습니다. 그리고 예상대로 혼수품목을 건네는데 생각보다 많지 않아서 한시름 놓았죠. 그랬더니 친구이자 사부인이 하는 말이 그럼 결혼식장부터 만나요 이러더군요. 저도 깔끔하게 그러자고 했죠. 그러곤 집에 오는데 뭔가 이상하더군요. 보통은 결혼식장에서 만나요 이러지 결혼식장부터 만나요 이러진 않잖아요. 좀 찜찜했지만 말 실수 정도로 생각하고 잊어버렸습니다. 근데 결혼식장부터 만나요가 어떤 뜻인지 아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딸과 사위가 신혼여행 다녀오고 나서부터 사부인, 아니 그 왼수 같은 친구의 갑질이 시작됐거든요. 먼저 둘이 만나서 식사를 한번 하자는 거예요. 그때만 해도 이제 뭐 친구끼리 만나서 친하게 지내자는 신호인가 보구나 이렇게 가벼운 마음으로 만났습니다. 어느 고급 호텔 레스토랑으로 오라길래 나름 신경도 쓰고 갔어요. 밥 먹으면서 이런저런 이야기, 여고 시절에 있었던 이야기로 수다를 떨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근데 결혼식 날 보니까 남편이랑 한마디로 안 하던데 무슨 일 있어? 라고 물었죠. 그랬더니 그 친구가 하는 말이 사실 별거 중이야. 이혼할 날만 기다리고 있어. 위자료나 톡톡히 받아서 얼른 헤어져야지. 어, 저는 좀 놀랬어요. 그래서 이유를 물어봤더니 이유는 말을 안 해주더라고요. 아직 그 정도로 이야기 나눌 사이는 아니니까 천천히 물어봐야지 이런 생각만 하고 자리에서 일어나려는데 저를 쓱 보더니 사부인 잘 먹었어요 이러는 거예요. 아니, 지가 먼저 만나자고 했으면 지가 먼저 돈을 내야 하는 게 정상 아닌가요? 너무 어이가 없었죠. 게다가 돈 낼 때만 사부인이라고 하는 꼬락서니도 마음에 안 들었습니다.
그래도 고급 카페라도 가서 대접을 해주거나 무슨 선물이라도 주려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제가 먼저 계산을 했습니다. 근데 그 흔한 커피 믹스 한 잔을 안 사고 가버리는 겁니다. 정말 어이가 없더군요. 근데 그건 전초전이었어요. 사실 딸아이 결혼시키고 난 후에 남편도 다니던 연구소에서 명퇴당하고 점점 가세가 기울고 있었거든요. 남편은 육십 넘은 나이에 일자리 알아본다고 이력서 돌리고 저는 저대로 어디 파출부라도 나가야 하나 고민을 할 때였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그 왼수 같은 친구가 자기 집으로 와줄 수 없겠냐고 묻더군요. 혼자 사는 옆에 내가 무슨 볼일이 있어서 오라가라 하나 그 생각에 못 간다고 정중히 거절을 했습니다. 근데 그날 저녁에 딸이 울면서 전화를 한 거예요. 엄마, 시어머니랑 싸웠어? 왜? 안 싸웠는데 왜 울어? 무슨 일 있어? 아니, 시어머니가 자꾸 날 갈구잖아. 혼수도 변변치 않은 애가 집안일도 못하고 의사 남편만 보고 집에서 뒹굴거린다면서 은근히 갈구어. 그 말을 듣는데 속에서 천불이 나는 겁니다. 이게 지금 딸을 볼모로 잡고 나를 똥개 훈련시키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바로 전화를 걸어서 한마디 쏘아붙였습니다. 야, 너 지금 우리 딸 구박하냐? 그랬더니 그 왼수 같은 친구가 차분한 목소리로 사부인, 교양 없이 왜 이러세요? 제가 누굴 갈고요? 제가 딸이 없어서 며느리를 딸처럼 아껴주고 있어요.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돼요. 하면서 전화를 뚝 하고 끊는 겁니다. 열이 머리끝까지 올라서 친구 집으로 쳐들어갔습니다. 그랬더니 친구가 과일을 먹고 있더군요. 열받아서 한 대 칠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사이에 마음이 풀린 딸이 사위랑 다정한 모습으로 방에서 나오는 겁니다. 철없는 딸은 저를 보자마자 언제 울었냐는 듯이 엄마 어쩐 일이야 이러는 겁니다. 순간 여기서 내가 잘못 처신하면 우리 딸이 평생 구박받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군요. 그래서 화를 누르고 어어어 사부인 뵈러 왔어 하고 둘러댔죠. 철없는 딸은 언제 울었냐는 듯이 사위 옆에서 온갖 애교를 떨고 있고 그 친구는 저를 네가 어쩔 건데 라는 눈빛으로 저를 훑어보더군요. 그 이후로 저는 그 친구 앞에서 주눅이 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물론 바보 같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딸을 시집보낸 부모 마음에선 어쩔 수가 없더군요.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가뜩이나 일자리 알아보려고 고민 중인데 하루는 자기 집으로 또 오라고 하는군요.
갔더니 허리에 찜질을 하고 누워서는 사부인, 내가 요즘 허리가 안 좋아서 그러는데 화장실 청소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이러는 겁니다. 아니 이게 말이 됩니까? 제가 미쳤냐고 소리치면서 한 대 쥐어박으려고 하니까 그 친구가 하는 말이 알았어요. 사부인이 못하시면 며느리한테 부탁하면 됩니다. 알았어요. 알았어요. 가보세요. 가보세요. 이러더군요. 미치고 환장하겠더군요. 그래서 제가 너 지금 의사 아들 뒀다고 날 몸종으로 부려먹으려는 거야? 하며 한마디 했더니 왼수 같은 것이 저를 쓱 보면서 사부인, 제가 언제 몸종으로 부리겠다고 했습니까? 말씀 가려가면서 하세요. 돈 드리면 되잖아요. 제가 요즘 허리가 안 좋아서 그런 건데 너무하시네요. 아, 파출부를 쓰자니 영 믿을 사람은 없고 어차피 아는 사이니까 좀 도와달란 뜻으로 그런 거예요. 제가 한 달에 삼백만 원 드릴게요. 어때요? 딱 점심 한 끼 해주고 커피나 과일 정도 차려주고 빨래 청소만 부탁할게요. 어때요, 사부인? 이러는 거예요. 어이가 없더군요. 누굴 가사도우미로 하나? 너 다신 연락하지 말라고 이러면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근데 돈이 웬수죠. 가뜩이나 생활비는 떨어져가고 점심 한 끼만 챙겨주고 청소 빨래만 해주면 된다 라는 말이 귓가를 맴도는데 계속 신경이 쓰이는 겁니다. 어차피 이 나이에 어디 가서 삼백만 원 받는다는 게 쉬운 것도 아닌데 일단 그거라도 벌면 남편이랑 둘이서 지내는 데는 무리가 없다는 생각이 드니까 저도 모르게 그 왼수 같은 친구 집에 드나들게 되었습니다. 자존심보단 돈이 먼저였죠. 친구 점심 좀 챙겨 먹이고 방 청소해주고 빨래 좀 해주는 게 전부였어요. 솔직히 매번 하던 일이니까 그렇게 어렵진 않았지만 저를 정말 비참하게 만들었던 일은 이 왼수 같은 친구가 제가 올 때 여고 동창생을 꼭 부른다는 겁니다. 동창은 제가 있는 걸 보고 처음엔 반가워하다가 제가 청소하고 점심 챙기는 걸 보면서 기겁하며 놀라더군요. 네가 이걸 왜 하니? 네가 이걸 어, 왜 해? 그러면서 저는 아이, 그 뭐 친구지만 사부인이니까, 그리고 혼자 사는 사부인이 아프니까 내가 챙겨야지 이러면서 대충 넘겼지만 자존심이 무너지고 정말 혀 깨물고 죽고 싶은 생각이 하루에도 수십 번은 들더군요. 게다가 나중엔 저에게 폭언도 불사하고 점점 시도 때도 없이 불러내서 잔심부름까지 시켜대는데 정말 사람 돌아버리겠더군요. 게다가 딸이나 남편에게 말도 안 하고 몰래 가서 일을 했기 때문에 언제 걸릴지 몰라서 노심초사하는 마음도 컸기에 꼭 참고 지냈는데 비밀은 역시 오래가질 못했어요.
그날도 제가 화장실 청소를 하고 있는데 딸이랑 사위가 갑자기 시댁에 온 겁니다. 저는 그 소리를 듣지 못했고요. 근데 제가 화장실 청소하는 걸 딸이 보곤 여기서 왜 청소를 하고 있냐고 화를 내더군요. 저는 얼결에 아이고 그 사부인이 허리가 안 좋으셔서 내가 자진해서 해준다고 했다 이랬죠. 그 말을 듣고 딸은 시어머니에게 가서 어머니 혹시 동창이라고 막 부리시는 거 아니에요? 하며 화를 내더군요. 근데 방에서 그 소리를 들은 사위가 나오더니 가재는 개편이라고 지 엄마 편을 들더군요. 여보, 설마 우리 엄마가 그랬겠어? 장모님이 자진해서 순수한 마음에 그러신 거지. 그렇죠, 장모님? 아유, 성질 같아선 사위 얼굴에 그냥 화장실 청소 락스를 뿌려버리고 싶은데 어쩌겠습니까? 맞다고 그랬죠. 딸은 펑펑 울면서 나가버렸고 괜히 저 때문에 집안에 소란만 일으킨 죄인꼴이 되고야 말았죠. 근데 왼수 같은 친구는 저를 보면서 너 딸 간수 좀 잘해라. 시어머니한테 대들기나 하고 아이고 이러는 겁니다. 눈에서 천불이 나오는데 꾹 참았습니다. 혹시나 우리 딸을 괴롭힐까봐 꾹꾹꾹꾹 눌러 참았죠. 그런데 언제까지 제가 자존심 뭉개지며 살 일은 없겠더라고요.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다더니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다더니 저에게도 복수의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그날도 일을 다 마치고 집에 가는 도중에 친구 집에 제 시계를 놓고 온 걸 알았어요. 일하느라 잠시 풀어놓은 건데 깜빡한 거죠. 다음날 가지러 가면 되는데 이상하게 그날은 도로 가서 가지고 오고 싶더군요. 다시 친구 집으로 터덜터덜 걸어서 가는데 친구가 집에서 나오는데 복장이 굉장히 야시시하더군요. 속으로 아니 다 늙은 쭈그런 방탱이가 옷은 저렇게 야하게 입고 어딜 가는 거야? 하고 잠깐 숨어서 엿봤습니다. 아니 근데 세상에나 웬 봉고차에 타고 어디론가 가는 겁니다. 딱 봐도 어디 술 마시는 곳에서 일하는 사람 같았어요. 그러고 보니 아무리 의사 아들이 있다고 해도 혼자 살면서 특별한 직업도 없는 애가 저한테 삼백만 원이나 주면서 일을 시킨다는 게 조금은 수상했는데 그제서야 의문이 풀리더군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 물증이라도 잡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다시 집으로 들어갔죠. 원래 내놓는 빨래는 뭐 티셔츠나 속옷밖에 없었는데 다시 들어가서 집안을 보니까 노출이 조금 있는 옷들이 바닥에 널브러져 있더군요. 보아하니 자기가 손수 빨래방에 가서 해오는 것 같았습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사진도 찍어두고 그 다음 날부터 친구가 화장실을 가거나 아니면 잠시 잠이 들어있을 때마다 친구 핸드폰을 몰래 몰래 뒤져봤죠. 아니나 다를까 밤에 어디 노래방에서 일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어쩐지 가끔 화장을 진하게 했던 거랑 허리가 자주 아프네, 머리가 띵하네, 술이 덜 깬 표정들을 왜 지을까 했는데 모든 의문이 사라졌죠. 그래서 문자랑 사진을 보여주며 너 정체가 이런 애였니? 네 아들은 이 사실을 알아? 라고 쏘아붙였죠. 친구는 멈칫하더니 그래서 뭐? 그게 무슨 상관인데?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럼 이혼 소송 중인 남편한테 말하면 되겠네. 위자료 비슷한 거나 받으려나 모르겠다. 이러면서 슬쩍 떠봤더니 아니나 다를까 그 친구는 오히려 아 사부인, 아, 아니 친구야. 뭐가 그렇게 못마땅해서 그래. 돈이 적어? 내가 돈을 적게 줘서 그래? 아, 더 줄 테니까 화 풀어. 이러는 겁니다. 뭔가 별거 중인 남편에게 캥기는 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일단 난 이 일 관둘 거니까 다시는 날 부르지도 말고, 그리고 내가 이 일 안 한다고 해서 내 딸 불러서 시집살이 시키지도 마. 알았어? 그럼 이 사진 확 네 아들 다니는 병원이나 네 남편한테 뿌려버릴 테니까. 이렇게 속 시원하게 말하고 왔죠. 그 이후로 친구는 몇 번 전화를 해서 자기가 정말 미안하다면서 한 번만 만나달라는 거예요. 저는 절대로 만나지 않았죠. 나중에 알고 보니까 친구는 술집을 다니는 게 아니라 술집을 운영하고 있었던 거였습니다. 한마디로 마담이었던 거죠. 어쨌든 그 후 상황이 완전 바뀌었어요. 전후 사정 모르는 딸이 어쩌다가 엄마 김서방이 요즘 술 먹고 늦게 들어와 이러면 저는 바로 왼수 같은 친구에게 문자를 보냅니다. 네 아들 간수 좀 잘해라. 의사놈이 술 처먹고 수전증이라도 걸리면 어떻게 하려고 그래? 수술 어떻게 해? 병원에 소문 한번 나게 해줄까? 라고 문자를 보내면 친구가 사위를 얼마나 쥐잡듯이 잡았는지 그날 밤에 사위가 딸에게 바로 무릎 꿇고 사죄를 한다는 거예요. 그 이후로 저는 아는 지인 소개로 집 근처에 있는 공장에서 일을 하게 됐어요. 단순 반복 일이라서 월급이 많지는 않지만 적어도 가족에겐 떳떳하니까 즐겁게 일하고 있고, 남편 역시 세차장에 취직해서 손세차도 하고 워낙 차를 좋아해서 간단한 정비도 해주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 이후로 딸은 그 왼수 같은 집안에서 떵떵거리면서 잘 살고 있고요. 괜히 저의 컴플렉스 때문에 가방끈 긴 사위를 얻으려 했다가 제대로 당했지만 그래도 제가 마지막엔 이긴 것 같고 우리 딸이 기세등등하게 시집살이 한다면 엄마라서 더할 나위 없이 바랄 게 없네요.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도 좋은 사위, 며느리, 사돈 만나시길 바랍니다.